사실 우리는 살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버리고 채우는 일을 아주 자주 합니다. 기본적으로 보면요, 쓰레기통만 보자고요. 쓰레기통도 어느덧 그 안에 버려야 될 것이 가득 찹니다. 그럼 우리는 그것을 비웁니다. 버리죠. 그러고 나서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느덧 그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버립니다. 버리지 않을 수가 없는 이유가요, 버리지 않으면 쓸 수가 없어요. 용량이 가득 찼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발로 꾹꾹 눌러 담다 보면은 조금 더 채울 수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버려야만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쓰레기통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는 전화기나 컴퓨터, 랩탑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 아내의 핸드폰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메일이 400 몇 개가 있는 거예요. 400 몇 개 중에서 과연 소중한 게 있을까? 없어요. 왜요? 중요한 메일이었으면 이미 확인을 했을 것입니다. 그 400 몇 개의 메일은 지워져야 할 일종의 광고 필요 없는 메일이었습니다. 근데 왜 지우지 않느냐? 그러면은 그냥 놔두다 보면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내가 필요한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다 보면은 그 쌓인 것들이 내가 필요한 것을 찾게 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중간마다 비워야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고스란히 적용될 수 있는데요. 공간을 비워야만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심령 가운데 필요한 것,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버릴 때 새로운 것을 받을 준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시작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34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답니다. 이 말을 그냥 문자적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내 안에 있는 내 삶에 나를 버리고 예수님께서 따라가시는 그 십자가를 내 안에 채우라는 말로 우리는 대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런 것만일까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과연 이 자기 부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너희 스스로를 부인하라는 것, 이것은 무슨 말일까?
무슨 말일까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 사실 오늘 준비된 이 말씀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모든 것을 다 포괄해서 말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오늘 말씀이 우리 삶을 살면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이것을 우리가 실천해 본다면은 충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나를 부인한다는 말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부인에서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무언가를 버리고 무엇을 채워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실 때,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버리라는 것인가? 많은 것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내가 내 자신을 믿던, 내가 신뢰하던 그 무언가를 이제 예수님의 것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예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결정했던 나의 습관들과 생각들, 이런 모든 것들, 나는 나도 모르게 거기에 의존해서 행동하고 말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대표적으로 우리의 경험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의 감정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내가 잘하는 나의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바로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내 경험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라 이겁니다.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은 내가 믿고 있는 그 무언가를 이제는 내려놔야 돼요. 그런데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나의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사실 자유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대놓고 크게 나는 내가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직접적으로 말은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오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거나 내일 무언가 계획할 때 무엇을 바탕으로 합니까? 내가 살아온 모습들, 때로는 내가 경험했던 나의 실패들, 내가 성공했던 나의 모습들을 바탕으로 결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자녀를 키우던 우리 부모의 모습을 보자고요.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 우리가 하는 훈육의 대부분의 그 기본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내 경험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나는 이런 행동이 옳지 못하다는 것을 나의 부모를 통해서 훈육되어짐으로 경험되었고요. 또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때로는 그것이 좋은 모습일 수도 있고 안 좋은 모습일 수도 있다는 내 경험이 지금 내 자녀에게 하는 양육에 그대로 투영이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내가 말씀을 읽을 때도 말씀 속에 나타나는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1세기 이 예수님의 모습, 팔레스틴 그쪽 사람의 모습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지금 우리와 똑같은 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또 많은 이 서양 기독교 문화에 쉽게 노출되었던 한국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백인의 예수님을 상상하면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다 우리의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미지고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나의 판단이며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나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따라서 보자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너의 경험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의 계획은요, 우리의 경험은요, 사실 다 과거에 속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미래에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앞을 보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시지 과거에 머물라고 절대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판단합니다. 결코 이 말이 틀리다는 것이 아니에요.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과거는 우리가 교훈 삼아야 할 하나의 레슨이고 경험의 좋은 교훈이지만 그것이 나의 인생의 미래를 결정짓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고 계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나의 길은 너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즉 하나님의 계획은요, 우리의 경험과 이해를 초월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길은, 우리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그 길은 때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대로 진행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인 되는 순간 마치 모든 것을 열 수 있는 황금 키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어느 길을 간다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그것이 복이라는 것이에요. 매 순간 모든 문제에서 척척척 해결되는 황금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의 계획에 맞춰서 살면서 경험하면서 때로는 눈물과 인내와 아픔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같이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를 더 나은 곳에 인도하시는 이 믿음을 우리는 분명히 잊지 말고 가져야 됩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데 그럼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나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고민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기억하고 나의 경험을 기억하고요. 또 누군가의 경험을 듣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매일 일상에서 우리가 작던 크던 작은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는 연습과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아주 일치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오늘 34절 앞에 그 유명한 베드로의 고백이 나오고요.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겠다는 그 예언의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것을 못하게 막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시며 사단아, 내 뒤로 돌아가라, 물러가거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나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맥락에서 우리가 즉흥적으로 하나님께 반응한다고 행동하기 전에 오늘 보였던 이 베드로의 행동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조용히 인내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그것이 나를 부인하는 하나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권면드립니다. 두 번째로, 나의 감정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함을 신뢰하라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결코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감정이 때때로 우리의 판단을 지배하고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불안이나 두려움에 휩쓸린다면 우리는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의 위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처럼 느낄 때가 있어요. 자, 바로 앞에 있었던 베드로의 이야기, 여기서 정확히 드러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뭐라고요? 오늘 함께 읽지 않았던 본문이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제 배척당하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가르쳤어요. 그러자 32절에 베드로는 예수를 붙들고 그게 무슨 말이냐며 항의합니다. 지금 베드로의 감정이 무엇에 휩싸인 것 같습니까? 저는 베드로가 지금 감정에 휩싸였다는 것을 발견한 것 같아요. 예수님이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지금 답답한 마음에, 안타까운 마음에, 때로는 예수께서 죽는다는 그 속상한 마음에 자기의 이 감정에 휘둘려서 눈앞에 보이신 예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대구원의 사역을 알아보지 못하고 막는 겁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거라. 이것을 누구에게 했습니까? 바로 베드로에게 했어요. 즉 베드로는 바로 이 순간 사단의 목소리를 대언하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감정에 휩쓸린다는 것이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이 구절은 자, 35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잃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자기 생명을 잃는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바꿔볼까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여러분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돌아왔습니다. 누군가 여러분 지금 목에 칼을 겨누었어요. 길 가다 강도를 만들었는데 이 미국 아메리칸 강도들은 총이 있죠. 총구를 여러분 앞에 겨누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과거의 모습이 생각날까요? 집에 남겨놓은 아들이 생각날까요? 아니면 다음 달에 받을 월급이 생각날까요? 연금, 임금, salary 연봉 협상이 생각날까요? 자동차 기름 얼마나 생각날까요? 아니요. 총에 맞으면은 죽죠. 칼이 내 목에 들어오면 죽죠. 두려움과 무서움에 휩싸여서 벌벌 떨게 되고 우리는 아무 생각이 나지 않게 되죠. 두려움과 이 어려움, 아픔, 속상함 이런 감정이 내 상황을 다 휩쓸잖아요. 그러면요, 구원의 길을 똑바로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잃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 순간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감정에 휩쓸리지 말다면 우리는 그 순간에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유명한 속담처럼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면 산다는 말처럼 우리가 어떤 순간에 매 순간 속에서 우리의 감정, 생각을 잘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의 선함이 그 다음 순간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셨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사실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인생에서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뒤를 돌아봤더니 하나님은 항상 선하셨으며 그 순간에도 나를 향한 계획을 결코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먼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경험에 머물지 말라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께 권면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과 멀어졌던 그 순간의 경험 때문에 내가 좌절하고 넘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갔던 경험을 기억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 리마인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마음이 어떠할지라도, 내 기분이, 내 감정이, 내 심령의 상태가 어떨지라도 하나님의 선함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의 십자가를 온전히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는 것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이 감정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선함으로 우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단순히 안 좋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만 그럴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흔히 말하는 긍정적인 감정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자신감이나 희망 이런 단어들은요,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사용될 수 있는 감정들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것이 너무 지나쳐서 자만하거나 나의 능력에 대한 과도한 신뢰로 변질된다면요, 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의 선함이 보이지 않고요, 내가 보입니다. 우리가 잘하고 있을 때 성공이나 성취의 기쁨에 취한다면요, 하나님 없이도 잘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씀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을 분명히 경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17절과 18절은 우리에게 우리가 부유해지고 성공한 그 순간에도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을 결코 자랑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자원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은요, 우리가 겪는 이 감정의 높고 낮음의 파도, 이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믿음을 유지하는 것을 끊임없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겪는 감정적인 고통이나 불안이 클수록 하나님께 더 선하심을 구하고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언가 좋은 마음이 가득 차고 기쁨이 가득 찰지라도 그 순간 하나님께서 주신 선함인 것을 깨닫는다면은 하나님이 없는 자아도취는 결코 있을 수 없는, 오히려 감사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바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이 두 번째 것과 이어지는데요. 바로 내가 잘하는 나의 잘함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라 이겁니다. 제가 왜 방금 전에 기쁨과 내가 잘 될 때 늘 기뻐만 하고 자만감에 취하지 말라고 말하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사람 자체는요, 누군가에게 의존하기보다 내가 사실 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영광을 내가 가로채고 내가 갖고 싶고요. 칭찬도 내가 받고 싶고요. 또 좋은 상급도 내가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받아서 나눠주고 싶지, 나는 다 나눠주고 아무것도 안 갖는 자리에 가고 싶지 않아 해요. 여러분이 그렇다면은 매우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성공적인 경험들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점점 내 능력을 강하게 의지하게 됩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게 있어요. 너 자신을 믿어라. 끝까지 믿어라. 너는 할 수 있다. 정말요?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여러분 자신을 믿으라고 절대 말하지 않아요. 누굴 믿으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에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광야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희를 구원한 그 손은 바로 나의 강한 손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할 때 너희가 무엇이 선해서 너희를 택한 줄 아느냐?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어느 누가 예수님의 그 사랑과 고귀한 희생 앞에 견줄 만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 때문에 오늘도 그리스도를 살아가는 그 복을 누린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나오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36절과 37절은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생명이 누구에서 오고 누구로 인해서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없는데 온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아요. 내 마음에 감사와 기쁨과 충만함이 있어요. 성공이 있어요. 잘됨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럼 그 인생의 끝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소망 없는 사망의 길, 그냥 죽으면 끝나는 먼지로 돌아가는 인생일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왔던 말씀처럼 부자 청년이 말씀도 잘 지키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지 부도 이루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 잘했어. 근데 이제 무엇을 하냐면은 너희 것을 다 팔아 남들에게 나눠주어라. 무엇입니까? 지난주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네가 벌은 그 소유가 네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준 복이란다. 내가 너한테 준 복을 내가 내 뜻대로 사용할게. 그리고 너가 나의 뜻대로 사용하면서 사랑하면서 나를 따라온다면 이제 나를 믿고 저 천국에 소망을 두며 천국의 상급을 쌓으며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것이 마가복음 10장의 이야기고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8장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똑같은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은 분명히 한계가 있고요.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의 부족함과 한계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고백하고 간증하고 나눌 때 나의 크레딧은 사실 없어요. 하나님은 언제 드러내는 거예요. 자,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나의 잘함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거, 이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이것이 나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따르는 삶이라는 겁니다. 물론 나를 부인하는 것이 어쩌면 많은 신학자들이나 훌륭하신 설교자분들, 성경 해석한 분들은 더 많은 어떤 요소들을 발견하고 말씀 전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은 요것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가. 다른 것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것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우리의 능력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다 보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 입술에 감사가 넘치겠죠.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놀랍게 하셨으니까요. 그리고 내 안에 벌어진 일들에 실패가 있을 수 있고 넘어짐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선함을 믿고 나아가기 때문에 내 안에 불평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간구가 나오겠죠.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죄를 멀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이끌어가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오늘 우리는 자기 부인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에 대해서 깊이 알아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버릴 것은 무엇이다? 바로 나의 경험과 나의 감정과 내 자아의 강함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경험과 내 느끼는 감정이, 내 필링이, 내 게스가 나의 이 촉이라는 것을 정답이로 믿고 의지할 때가 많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자기 부인, 즉 방금 이 모든 것을 내려놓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내려놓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다리는 이런 모든 것을 주시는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믿음을 주세요. 우리는 내려놓지 않고 끊임없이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내 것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 따를 수 있도록 믿음을 주세요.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아주 특이한 하나님께서 믿음을 성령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주실 때도 있겠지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단정지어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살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내가 가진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더라고요. 지난주에 나왔던 그 부자 청년의 말씀도 똑같잖아요. 네가 가진 거 다 내려놓아라. 그러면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키가 무엇이죠? 예수님 향한 믿음이에요. 천국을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채워야 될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알겠죠? 자기 경험과 감정을 내려놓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이 우리의 삶에 채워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그것이 가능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이 때로는 힘들고 좀 고통스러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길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진정한 구원으로 이끌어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가득 새기시면서 하나님의 신뢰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경험과 감정, 내가 잘하는 것, 나의 장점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더 믿으시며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자기 부인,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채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놀라운 그 역사의 현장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기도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려놓아야 될까요? 내가 아직도 붙들고 있는 것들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